주식회사 디스이즈잇은 회사의 새로운 사명을 주식회사 슈퍼오리지널, 대표 강지안로 변경하고 사업 분야의 대대적 확장을 발표했다. 이번 변화는 회사가 K-POP MD, 굿즈의 글로벌 시장에서의 리더십을 더욱 강화하기 위한 전략적인 결정으로 이루어졌다. 주식회사 슈퍼오리지널은 TinyTAN 및 BTS Music Theme 라이선스 계약을 통해 확보한 글로벌 시장 역량을 기반으로 K-POP MD 영역에서의 다양성과 접근성을 높이고자 한다. 이를 통해 회사는 더 다양한 K-POP MD 확장을 모색할 것이며 소비자들에게 더욱 풍부한 경험을 제공할 것으로 계획하고 있다. 주식회사 슈퍼오리지널은 현재 인도네시아를 중심으로 동남아 현지 생산 및 유통 라인을 확보함에 따라 그동안 관세로 인해 현지 팬들에게 부담되었던 가격 이슈를 해소한 선발주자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. 또한 최근 회사는 더 많은 소비자들에게 풍부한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여러 K-팝 아티스트들과 굿즈 디자인 및 개발 제안을 받아 검토 중으로 알려졌다. 특히 주식회사 슈퍼오리지널은 사명 변경과 사업 확장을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의 브랜드 가치를 재정립하고 K-팝 MD의 선두주자로서의 위치를 더욱 공고히 하는 데 중점을 둘 것으로 보이며 이번 조치는 업계 내외에서 큰 주목을 받을 것으로 예상된다. 이러한 점은 주식회사 슈퍼오리지널이 앞으로 글로벌 MD 진출을 고민 중인 K-팝 아티스트들의 제품 디자인과 개발 협업의 선두주자로 글로벌 MD 산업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계속해서 수행해 나갈 것임을 시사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된다. 보도자료 관련 문의 사항 콜론 주식회사 슈퍼오리지널, 슈퍼오리지널, 공식 이메일 위 밑줄라의 슈퍼오리지널 kr thesuperoriginal.com.